가방 크기 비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왼쪽이 20리터짜리, 오늘 선물 받았는데 안 들어갑니다. 다 밑에 보면은 이 공간이 죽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튀어나옵니다. 이게. 그리고 오른쪽이 25리터, 25리터 다 들어가고 잠깁니다. 크기 비교, 왼쪽이 20리터, 오른쪽이 25리터. 25리터 정도면은 웬만한 그래도 짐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갑니다. 그리고 확장됩니다. 좀 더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여행을 간다 라고 하면은 25리터 무조건. 20리터 협소합니다. 20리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보조 배터리, 간단한 그런 짐꾸러미들.